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이제 한 2달 만인가요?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오래 쉰 적이 없는데 2달 정도 유튜브를 쉬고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제가 유튜브를 쉬면서 막 엄청 열심히 휴식을 즐기거나 여행을 다녀오거나 이런 건 하나도 없었고요. 소유색 운영하고 자격증 공부하고 시험도 보고 이렇게 바쁘게 지냈어요. 그러니까 좀 일상에서 휴식을 가지려고 유튜브를 쉰 게 아니라 다른 게 너무 바쁘니까 조금 살짝 놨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딱히 쉬거나 휴식을 즐기거나 한 건 없고요. <laughs> 근데 되게 얼굴은 휴식을 잘 즐긴 것 같죠? 제가 다이어트로 뺐던 살들이 에어프라이어를 사고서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빼야 되는데 <laughs> 다시 운동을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지금 11시 반, 제가 일어나서 한 1시간 정도 꾸물거렸어요. 이불 정리하는 동안에 핸드폰 보면서 꾸물거렸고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자취하니까 밥 먹는 게 진짜 너무 귀찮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뭐 먹지? 꼬르륵.
It's really crazy. The hall, the dress, the food. I had no idea how expensive this stuff was.
Mike Hannigan.
Right. To their children, do you?
Irrational, huh?
저는 이제 씻으려고 하는데 <laughs> 씻는 모습 대신 요즘에 어떤 제품을 쓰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폼 클렌징은 요거 메이크프렘, 얘는 제가 2통째 쓰고 있고요. 되게 순하고 자극 없이 그냥 무난무난한 클렌징 폼이고, 얘는 화장했을 때 쓰는 클렌징 밀크. 오일보다 부담이 없어서 좋고, 얘는 거의 안 쓰는데 클렌징 오일 얘도 메이크프렘 거고요. 그리고 요즘 계속 항상 쓰고 있는 요거, 이것도 뭐지? 포레오 제품, 이거는 1년 넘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하는 스킨케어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원래 패드는 코스알엑스 걸 쓰고 있었어요. 근데 어제 다 사용을 해서 올리브영에서 요 네오젠 카밍 시카트리 패드를 구입을 했는데 얘는 패드가 좀 독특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코스알엑스가 아직 더 취향이긴 한데 얘는 요즘 계속 이제 써보려고 하고, 그리고 패드가 얘가 또 있어요. 얘가 더마토리 크림 패드. 얘는 밤에 써야 하는 제품이고 아니면 이제 팩처럼 써야 하는 제품이고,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가 있으면 요즘 앰플은 요 마몽드 레드 에너지 리커버리 세럼을 쓰고 있어요. 요즘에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나이를 먹으니까 피부가 점점 상하는 게 잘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앰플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엔 또 메이크프렘. 이거는 날 따뜻해지기 전에 다 써야 하는 릴리프 모이스처 크림. 되게 좀 꾸덕하고, 되게는 아니고 나름 꾸덕하고 되게 촉촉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선크림은 아직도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 메이크프렘 UV 디펜스 미 칼라민 선밀크. 초점이 안 잡히는데 얘는 너무 용량이 많아서 엄청 오래 썼는데도 아직도 쓰고 있고, 그럼 저는 이제 씻고 오겠습니다. 머리가 <laughs> 씻고 왔는데 지금 택배가 왔어요. 제가 옷을 2개 사가지고 이거 같이 열어보려고요. 일단 두 벌을 샀는데 얘는 셔츠 원피스고 로브 느낌, 코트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다고 한 원피스, 셔츠 원피스이고요. 그다음에는 골지 스판 원피스인데 제가 이런 거를 잘 입지는 않는데 너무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 심지어 저는 블랙 안 입거든요. 블랙이 어떤 영향을 저한테 주는지 아니까. 근데 입고 싶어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그러면 얘네 한번 같이 입어볼게요. 우선 얘는 골지 원피스다 보니까 타이트해요. 그래서 이제 약간 군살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스타킹 신고 이렇게 입으면은 딱 예쁘게 좀 갖춰 입어야 할 자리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죠? 길이도 너무 짧지 않고. 그 다음에는 셔츠 원피스 한번 입어볼게요. 짠! 아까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죠? 컬러가 밝아져서. 제가 이렇게 셔츠 원피스를 항상 갖고 싶었는데 셔츠 원피스는 보통 하얀색으로 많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근데 하얀색의 셔츠 원피스는 딱히 갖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컬러가 나왔을 때 구입을 했어요. 오늘 이거 입고 출근을 해야겠어요. <laughs> 저는 이제 출근을 해서 고객님을 맞이할 준비를 다 끝냈어요. 오늘따라 이렇게 카메라 얼굴이 되게 붉게 나오네요. 옷 색깔 때문인가? 이렇게 전혀 하나도 안 붉은데. <laughs> 요즘에는 마스크를 쓰고 컨설팅을 해서 메이크업은 딱히 따로 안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저는 컨설팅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너무 말을 열심히 했더니 배가 너무 고픈데 밥을 해먹기는 싫어서 배달을 시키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배달을 잘 안 해먹고 있기는 한데 오랜만에 시켜 먹어야겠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닭강정집이 있어요. 그래서 닭강정을 먹을 거예요. 닭강정이랑 감자튀김이랑 먹을 거예요. 감자튀김은 귀찮아서 안 먹을 수도 있고, 지난달에 배달을 안 시켰더니 VIP 쿠폰을 받지 못했어요. 배고파. 아까 컨설팅 끝나고 잠깐 앉아있는데 녹화가 됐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꼬르륵 소리가 엄청 났거든요? 근데 얘도 엄청 얼마나 빨리 올진 모르겠지만 일단 주문을 했는데 주문을 해도 한 1시간 있다 오겠죠? <laughs> 60분 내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라고 뜨네요. 동안 저는 살짝 쉬어야겠어요. 배고파.
Okay, I'll see you guys at 4. Can't wait. Get better.
You know, it just occurred to me, this could be our last Thanksgiving, just the two of us. I mean, we could be getting a baby soon.
You don't know that.
Somebody's going to pick us.
Yeah, but we haven't heard a thing from the adoption agency, and it's been weeks. Name one of his books. Okay, the turkey's in the oven. The stuffing is ready.
You know, you always...
So far away, Michelle Kwan couldn't read my banner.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밥도 먹고 설거지도 하고 샤워하고 이렇게 앉았어요. 이제 영상도 마무리하고 하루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쉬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 채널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유튜브를 잠깐 멈춘 거는 앞서 말했듯이 너무 바빠서여도 있지만 약간 유튜브의 흐름이 저한테 맞지 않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쁜 거는 아닌데 저는 마켓에 적합한 성격은 아니에요. 그냥 제가 이거 좋아요 이렇게 하는 정도지 이거 좋아요 써보세요 꼭 써보세요 인생템이에요 이러면서 마켓을 하는 거는 저의 성격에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스킨케어든 색조든 사람의 취향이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한테는 좋고 어떤 사람한테는 나쁠 수 있다는 게 물론 당연한 거고 마켓을 하시는 분들도 너무 잘 알고 하시는 거지만 저는 그런 성격이 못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튜브로 약간 생계를 <laughs> 꾸려 나가려면 광고 플러스 마켓을 꼭 해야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런 걸 좀 자연스럽게 노출을 해야 하니까 그런 게 잘 안 맞아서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유튜브를 살짝 길을 바꿔보려고 해요. 너무 뷰티 위주보다는 이제 제가 퍼스널 컬러를 하다 보니까 퍼스널 컬러라는 자체에 제가 묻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퍼스널 컬러는 계속 가지고 가긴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봐주시는 이유가 화장품 퍼스널 컬러를 나눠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아예 안 하지는 않을 건데, 이제 뷰티가 위주가 된다기보단 제가 조금 더 위주가 되려고 해요. 그래서 브이로그 위주로 가려고 하고, 그래서 한 달에 4개의 영상을 올리게 된다면 두세 개는 브이로그, 그리고 한두 개는 이제 퍼스널 컬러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립스틱 제품 전체 퍼스널 컬러를 나누는 것도 좋지만 약간 퍼스널 컬러가 어떤 느낌인지 조금 너무 깊지 않게 이렇게 쓱 영상 한 번만 쓱 봐도 아, 이런 게 봄warm 라이트구나, 이런 게 겨울cool 브라이트구나 라는 걸 조금 아실 수 있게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요. 이전에 만들었던 전색상 요 리뷰 같은 것도 저는 되게 좀 꼼꼼하게 만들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조금 가볍게, 물론 제가 그거에 가볍게 만드는 게 가볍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살짝 너무 진지해지거나 너무 교과서 같다거나 딱딱하지 않게 만들고 싶어요. 제가 이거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익혀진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한 달에 3개 정도는 브이로그, 아니면 2개 브이로그, 하나 패션, 하나 뷰티, 요렇게 조금 친근하게, 더 친근하게 가려고 하고요. 제가 성격이 조금 인플루언서이지만 인플루언서를 할 성격은 아니에요. 저는 타인에게 영향을 끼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 일상을 보면서 간섭을 받는 것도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요즘 유튜브 시장에 적합하지 않은 성격인 거죠. 예전에는 이제 정보만 주면 됐으니까 괜찮았었는데, 그런데 저는 이제 유튜브를 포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먹고 살아야 하고, 그리고 소유색도 홍보를 할 수 있는 수단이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래서 유튜브를 계속 할 거고, 여러분들이랑 이제 댓글 달고 소통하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유튜브를 계속 할 거고, 그런데 약간 많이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이전에 운영했던 채널의 주인도 저였고, 이제 이 채널을 꾸려 나갈 사람도 저고, 그래서 많이 달라지진 않고 비슷하게 흘러갈 테지만, 약간 예전에는 퍼스널 컬러가 중점이 되었다면 이제는 제가, 린즈가 중점이 되었으면 해요. 퍼스널 컬러가 주체가 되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댓글에 저에 대해 궁금해하는 거나 저랑 친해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은 없고, 퍼스널 컬러만 물어보고 그게 이제 저를 지치게 만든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약간 비율 조절을 하려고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이제 다시 유튜브도 하고 여러분한테 정보도 알려드리고 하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살짝 고민은 제가 정말 뻔한 <laughs> 하루하루를 보내요. 그냥 집에서 일하고 쉬고 출근해서 일하고 카페 종종 가고 이런 느낌이라 여러분들한테 어떤 재미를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남의 인생은 나름 어찌 되었든 재밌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말이 많았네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몇 시야? 11시 50분, 11시 50분이고요. 잠이 오지는 않지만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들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별거 없는 하루였지만 여러분들이랑 뭐 밥도 해먹고 쇼핑한 거 언박싱도 하고 했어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들고 올게요. 퍼스널 컬러 영상도 들고 오고 브이로그 영상도 들고 오고 앞으로 자주 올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